준비를 했습니다. 연근이 지금 아주 정말 제철이라 정말 실하게 잘 나오거든요. 연근을 고르실 때는요, 연마디가 굉장히 싱싱한 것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연마디에 약간 상처가 있다든가 뭐 이런 것은 좀 빼주시는 게 좋고요.
음.
그다음에 저는 이 샐러드 할 때 껍질을 안 벗기고 씁니다.
어.
왜냐하면 연근 껍질에는요, 폴리페놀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효과가 좋고요.
어우.
살짝 탄닌의 맛이 나는데 요거는 제가 이보은의 꿀팁에서 어떻게 변신을 시키는지 알려드릴게요.
예.
일단 이렇게 마디를 이렇게 잘라요. 잘라서 굉장히 속이 싱싱하죠.
음?
네.
이렇게 아주 신선한 거 고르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제가 아주 얇게 썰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렇게 편채칼을 준비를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얇게 점여줘요.
오.
오.
굉장히 얇죠?
네.
그럼 보통 이제 어머님들은 이렇게 됐으면 바로 식초물에 담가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음.
이보은의 꿀팁 빠밤.
빠밤.
식초물에다 담그지 않아도 연근이 변하지 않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어떻게 하느냐? 일단 불을 좀 켭니다.
어, 불을 켜요?
네, 불을 켜주세요.
어?
아, 아침마다 불을 켜주세요.
나와라!
나오라 뚝딱.
됐다.
이제 됐어요.
어. <laughs>
아, 역시.
말을 잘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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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러고 난 다음에는 오일하고요,
오일?
무염 버터를 넣어줘요.
어.
오.
그래서 같이 녹여주세요.
네.
이렇게 불에 의해서 녹여주세요.
이건 생각도 못 했는데.
그리고 여기에다가 요게 뭐냐 하면 바로 마른 홍고추예요.
어. 아.
마른 홍고추를 가위로 잘게 잘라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향을 좀 내줘요.
아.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이보은의 꿀팁 빠밤 바로 구워준다.
아. 여기다 구워요?
오. 식초에 헹구지 않고.
네, 요따가. 네. 그러면 약간 떫은 맛 때문에 또는 갈변 현상 때문에 약간 아린데요 하실 거잖아요. 그런 아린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연근은 되도록이면 껍질까지 같이 잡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와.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항산화 효과가 있다고.
네.
그래서 요게 요새 뭐 역노화, 저속노화 다들 유행한다고 말씀들 하시는데 실천을 해야 되잖아요. 요게 바로 실천의 방법입니다. 이렇게 해서 같이 구워주세요.
음.
저거 그냥 구워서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laughs> 맞아요.
<laughs> 버터에 <laughs> 와, 홍고추에.
엄청 맛있습니다. 이렇게 구워서 요거요 아주 아주 금방금방 익어요.
네.
왜냐하면 얇게 했기 때문에.
얇아서.
네.
그래서 요거 구울 때는 바로 요렇게 해서 주시면 돼요.
네.
아, 제가 젓가락이 빠르겠어요?
저 맛있겠다. <laughs> 노릇하게
음.
네, 그쵸?
구워내면 되는 거예요?
요게 버터의 향이 또 있기 때문에 브런치로 잡수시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이죠.
그죠.
이렇게 해서 그러면 같이 굽다 보면 약간 이렇게 마른 홍고추가 조금 탈 텐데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그리고 탈 만큼 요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여기 보시면 벌써 다 됐어요.
다 됐네.
다 됐어요.
진짜 얇아요.
얇기 때문에 바로바로 건져내셔야 돼요. 바삭하면 다 된 거예요.
네.
이렇게.
식초에 안 넣는다.
식초에 넣지 않고 저렇게 버터에.
어.
요게 굉장히 맛있게 만드는 방법이에요.
네.
이렇게.
벌써 하!
버터향 넘어온다. <laughs>
방금 느꼈어요?
그러네.
네.
향이 막 오죠?
향기?
음.
우와. 한 번에 확 왔어요.
음.
여기까지.
자, 이렇게 구워내세요.
감자튀김 향기도 나고 연근 향기도 나고.
그래서 맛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구워내니까 구워낸 것을 살짝 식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돼요.
음.
이렇게. 얼마나 바삭한지 보여드릴까요?
과자 같은데요?
바로 바삭하잖아요.
오.
음.
그렇죠? 이렇게.
그러네.
이렇게 튀겨내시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제가 아까 여기다가 곡물을 넣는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럼 어떤 곡물을 넣어야 되냐 하면 바로 요거예요.
저 그거다.
아.
병아리콩.
병아리콩.
예.
그쵸?
맞아요.
그다음에 요거 율무예요. 다이어트 한다고 율무 많이 드시잖아요. 율무차도 드시잖아요. 근데 오늘은 건강한 브런치니까 여기에 조금 더 건강하게 하려면 뭐가 들어가느냐? 바로 요게 들어가요. 검정콩.
그거 뭐예요? 아,
음.
예, 검정콩인데 아, 나는 검정콩은 조금 싫어요.
콩.
우리 집 식구들은 안 먹어요. 그럴 경우에는 병아리콩을 늘려주시면 되고요. 아, 우리 집은 검정콩 괜찮습니다. 그러면 검정콩 이렇게 준비하는데 병아리콩과 검정콩은 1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음.
그래서 내일 아침에 한 11시쯤 우리 집 건강한 브런치 만들 거예요 하실 경우에는 전날에 담궈놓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준비하시면 되겠죠.
어.
이렇게 준비하시고 그다음에 율무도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같이 1시간 정도 준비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번에 꿀팁이 하나 또 들어갑니다.
헛!
빠밤.
빼뱀.
만약에 요 병아리콩과 율무와 그다음에 검정콩을 한꺼번에 같이 금방 익히고 싶다.
검정.
그럴 경우에는 압력밥솥 이용하시면 좋은데 저는 오늘 그냥 여러분들한테 냄비를 이용을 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아.
냄비 이렇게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검정콩 넣고요.
이것도 순서가 있나요?
아니, 그냥 다 같이 넣으면 돼요.
아, 그래요?
율무 넣고요.
율무 넣고.
편하네.
네. 병아리콩 넣어요. 불려놓은 물까지 같이 넣으면 훨씬 더 좋겠죠.
음.
이렇게 해서 물 2컵을 부어요.
물 2컵.
물 2컵.
불려둔 물에 그냥 물도 2컵.
네, 물 2컵. 이렇게 넣고 요거 그냥 아무 상관없이 불에다가 올려서 끓이면서 익혀요.
어.
그래서 밥을 지어요. 그럼 점점점 끓이면서 익혀지겠지요.
어.
예.
네.
그래서 나중에 밥이 되면, 요 밥이 되면 한 뚜껑을 닫고 불을 끄고 난 다음에 5분 정도 뜸을 들이세요.
예.
충분하게 물이 다 없어지면 누룽지를 만들지 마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돼요.
뜸. 어.
이걸 그냥 잡수시는 거예요. 우리 왜 요새 유행하는 포켓이라는 거 있죠.
어.
맞아요.
포켓.
어, 맞아요. 포케.
포켓 안에 이런 게 다 들어있잖아요.
음.
요걸 집에서 그냥 이용하시면 아주 좋아요.
아.
이렇게 준비를 하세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잘 익혀졌어요.
아.
그리고 율무도 아주 씹히는 맛이 아주 안에서 땡알땡알한다 그러나요? 그래서 굉장히
어.
땡알땡알.
이뻐요.
야, 우리나라 말 이쁘다.
그래서 요거까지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예.
네.
그 다음에는 준비할 게 뭐 있냐면 바로 제가 버터 바게트 준비한다 그랬잖아요.
네.
마늘을 그냥 다진 마늘 후라이팬 위에다가 올리고 버터 넣고 살짝 녹인 다음에 바게트 썬 거 그냥 딱 올리세요.
음.
그럼 요렇게 돼요.
색깔 보세요.